가스다. 안전지대로 이동해.
여기서 강화한다.
진짜 짱타 오늘 가지가지 많이 한다.
엄마 따라와 빨리 뭐해?
<laughs>
M 누르다가 눌렀어.
여기서 강화한다. 알지 알지. 간혹 하는 실수 알지 그거. 해본 사람만 알지 씨발.
제거하라.
이거 바로 앞에 내렸어.
조심해. 적이 다가온다.
야야.
확인. 내 앞쪽.
노리고 있다. 경계를 철저히 하도록.
오케이. 나 그쪽으로 갈게. 우리 안쪽도 조심해야 된다.
짱.
걔 오른쪽에 쏘던 애 기절.
자, 앞에.
움직임 포착 확인했다.
반대편.
뺄까?
움직임 포착.
있어.
한 대. 진짜 개핀데. 여기 위로 올라갔다.
이쪽으로 간다.
지지. 저희 거 하시죠.
쇠쇠. 차 하나 간다.
적색 코드를 얻었어. 상점! 차 탈 때 죽여.
무트는 뿌렸거든? 더 있는 것 같은데? 다 잡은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 하나 더 있어.
야, 내 뒤, 내 뒤! 아! 연막 쪽.
짱 파란 핑 조심. 하나 더 있다, 우신아. 안에 들어왔다. 스나 있다, 스나.
내 앞에 하나 더. 여기 둘 기절. 하마스만 아니었어도 더 잡는 건데, 까비.
이 뭔 개소리야! 접근 중이다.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노프 뭐야 이거?
우와, 괜히 샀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세상에 괜히는 없단다, 아이야.
아이야, 아이야.
안전지역으로 가.
내 바로 앞에.
이쪽으로 간다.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에.
여기도 있다.
이동 중.
제가.
Waypoint 지정한다.
어. 오케이, 하나 기절.
태가 여기 붙었다.
좌표 표시 완료.
하나 더 쓰러짐. 하나 컷. 우와, 바로 앞에.
맞아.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야. 나이스.
저보단지들 차가 또 하나가 지나가네.
와, 저게. 건물 안에 하나 들어갔어. 여기 하나.
표시 완료. 이동해.
여기 내려왔다, 민수야. 소방서.
표시 완료. 이동해.
여기. 오케이.
앞에 왼쪽.
Waypoint 표시 완료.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아, 차 더 빠졌네.
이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아직은 중선. 어, 야 이거.
끝내주는 건.
근데 내가 끝장을 내줬어.
고마워.
상공의 적 무인
내가 기절로 뜨는데 너가
내 앞에
정찰기.
죽이겠다.
DMR. DMR 사운드.
무인 정찰기 졸라 돌리고 싶네. 뭐야 키트 사고.
적.
야, 앞에 바로 줘. 야야, 민수야.
로젠이야?
와.
앞에 하나 더.
와. 유탄 씨발 누구야? 누가 이렇게 전장을 어지럽히는 거야?
안에 들어왔어, 안에. 능선 바깥에도. 여기.
적발견!
아.
적 확인.
아군이 군락에 있다.
앞에 쓰러짐. 오른쪽. 그리고 왼쪽에. 아, 씨, 어디야. 여기에 있었거든?
표시 완료.
어.
이동해.
멀리 있다.
뒤에서 하나 붙는다.
여기.
이쪽으로 간다.
아, 제발 무인정찰기 좀 먹어줘라. 아.
레이더 지원이 필요하다. 정찰 보내.
저 뒤에, 여기 뒤.
이쪽으로 간다.
Waypoint 표시 완료.
아. 끝.
그
내렸다 탔다 내렸다 탔다 하는 거야 쟤네는.
정신 치고 니네 올라간 거 조심해야 돼. 야, 저기다. 저렇게. 야, 우리 뒤는 걱정 안 해도 된다.
아직 바뀌면 빨리 들어와.
아.
움직임 포착. 전방에 적이다.
하나 멀리 쓰러짐. 하나 더 쓰러짐.
내 앞에도 있네. 내 앞에
적을 발견했다.
쓰러짐. 앞에는
컷.
하나 더 있었는데? 여기 하나 더.
오케이, 확인.
단탄을 찾았다.
높은데.
움직임 포착.
걔 죽었어. 들어왔는데 여기 오른쪽 조심해. 너네 오른쪽.
내 뒤. 내 바로 뒤.
아, 쟤네가 라스트다 그러면.
아.
앞에 다 죽었지. 상사 천천히.
왼쪽.
호신 너 쏘전에 기절.
나이스. 후후.
난 여기를 지키겠다.
어오오오오오.
알겠다. 전진한다. 알겠다. 전진한다.
어오오오오.
움직임 포착.
야!
뭐해, 병신아?
어딨다고 말하지.
박제다.
야, 이거 시간 초기화가 안 되네?
그 주적이야.
안 돼.
AK야 나.
아, 나 화난다.
이번엔 너 박제해줘.